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디어와 기술 그리고 sexuality에 관한 아주 도발적인 현대 이론 하나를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네, 주제가 좀 파격적이죠? 하지만 이걸 통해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 단면을 들여다볼 수 있을 겁니다.
이 분석의 중심에는 바로 이 한 문장이 있습니다. 굉장히 충격적인 명제죠. 오늘 저희는 이 문장이 대체 무슨 의미인지, 그 안에 뭐가 담겨 있는지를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 볼 겁니다.
자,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입니다. 먼저 역사적인 맥락에서 시작해서요. 기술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, 그로 인해 권력 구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생물학적인 주장까지 나오게 됐는지 살펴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 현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모호한 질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파트입니다. 역사적 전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먼저 과거부터 한번 짚어보죠. 전통적으로 미디어에서 여성의 성기라는 건 뭐랄까 그냥 페티시의 대상, 즉 보여지는 객체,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. 영화 이론가 로라 멀비가 말했던 그 유명한 남성적 시선 아래 그냥 놓여있는 아주 수동적인 존재였던 거죠.
그런데 말이죠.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다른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바로 그 수동적인 객체화에 정면으로 맞서는 주체화라는 흐름이 특정 온라인 미디어에서 등장한 거예요. 과거와는 정말 완전히 다른 양상이죠. 아니, 그러면 이런 엄청난 변화가 대체 어떻게 가능해졌을까요? 두 번째 파트에서 살펴볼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결정적인 열쇠, 그게 바로 기술의 발전이었다는 점이에요. 다들 아시겠지만 스마트폰 카메라 기술 정말 무섭게 발전했잖아요. 특히 이천이십 년 즈음 해서 이 매크로 기능, 그러니까 아주 가까이서 찍는 기능이 와, 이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어요. 그러면서 어떤 일이 가능해졌냐. 바로 사람 얼굴을 찍는 것과 거의 똑같은 수준의 디테일로 여성의 성기를 촬영할 수 있게 된 거죠.
그러니까 이건 그냥 문화가 변해서 생긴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. 개개인이 자기 손에 고품질의 영상 제작 능력을 갖게 된 거잖아요. 바로 그 기술의 발전이 이런 새로운 표현의 장을 열어젖힌 한마디로 기술 주도적 변화였다는 거죠.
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데요. 바로 에이아이의 역할입니다. 이게 좀 뜻밖인데 일부 플랫폼에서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얼굴 인식보다 오히려 개인의 성기 형태로 더 정확하게 신원을 식별한다고 해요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마치 지문처럼 이 신체 부위가 고유한 정체성을 가진 신체 서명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을 기술이 뒷받침해주고 있는 셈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이 기술이 권력 구도와 시선의 방향을 얼마나 근본적으로 뒤집어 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과거의 전문 포르노를 생각해 보세요. 모든 건 감독의 일방적인 시선으로 결정됐죠. 나는 이걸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겠다. 그런데 지금은요? 창작자 본인이 직접 카메라를 들고 선언하는 겁니다. 내 몸이, 나의 성기가 바로 이 작품의 주체다. 촬영 각도부터 타이밍까지 모든 걸 스스로 통제하는 자기 연출의 시대가 열린 거죠.
그리고 이건 경제적인 권력 이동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보세요. 이제 시선은 창작자에게서 나와서 관객에게로 향합니다. 그러면 관객은 그 시선을 받고 돈과 찬사, 즉 보상으로 응답하죠. 전통적인 권력 관계가 완전히 뒤집힌 거예요.
물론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주체화라는 현상이 모든 포르노그래피에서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. 이건 어디까지나 창작자가 완전한 통제권을 갖는 피오브이, 일 인칭 시점이라던가 일 인 창작자 콘텐츠 같은 아주 특정 장르에 국한된 현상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.
자, 이 이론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. 이게 단순히 누가 카메라를 드느냐 하는 권력 문제를 넘어서 새로운 형태의 비언어적 소통에 대한 주장으로까지 나아간다는 점입니다.
원본 자료를 보면 아주 직접적으로 두 신체 부위의 형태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비교하는데요. 되게 재밌는 게 우리가 음순이라고 할 때 그 순자가 한자로 입술을 의미하거든요. 바로 이 어원에서부터 시작해서 구조적으로 얼굴과 얼마나 닮았는지를 조목조목 짚어냅니다.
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. 거의 위조가 불가능한 생리적인 반응들, 예를 들어 질액의 변화 같은 것들이요. 이게 바로 얼굴 표정이나 말보다 훨씬 더 진실된 언어라는 주장으로까지 이어지는 거죠.
이 문장이 바로 그 주장의 핵심을 아주 강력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. 얼굴은 얼마든지 꾸미고 연기할 수 있지만 몸의 솔직한 반응은 거짓말을 못한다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이게 가면을 쓰지 않은 더 본질적인 자아를 대표하는 진짜 얼굴이 된다는 겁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. 이 현상이 낳은 아주 모호하고 복잡한 결과와 마주해 볼 시간입니다. 과연 이것을 해방이라고 봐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더 교묘해진 새로운 형태의 대상화일까요?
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딜레마가 발생합니다. 창작자 본인은 분명 주체성을 획득했다고 느낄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걸 보는 대중은 그저 훨씬 더 극단적인 페티시 대상으로 소비하고 있을 뿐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원본 자료는 우리에게 요구합니다. 우리가 여성의 성기를 인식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고요. 그저 생식기관이 아니라 다른 신체 부위처럼 미학적인 가치를 부여하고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주체로 봐야 한다는 아주 급진적인 제안을 하는 거죠.
오늘 분석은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과연 가능할까요? 단순한 소비의 대상을 넘어서 그 자체로 이야기를 가진 하나의 주체로 바라보는 것. 기술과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 복잡한 현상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각자 깊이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